다 같이 만세 굴러 나비가 날아들 때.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을 만드는 남자 성공셰프입니다. 자, 지금 오늘 나름 시장이 반등 시도를 했습니다. 제가 어저께 어, 코스닥을 보면서 투매라는 단어를 처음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코스닥은 반등이 나온다. 손절 못하신 분들은 예, 놔뒀다가 반등에 활용하는 게 좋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정확하게 반등 일단 나왔는데 상당히 아쉬운 반등이 나오고 있죠. 예, 상당히 아쉬운 반등입니다. 너무 작죠. 여기서 잘 반등 치고 있었는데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오늘 또 폭락을 하면서 시장을 다시 죽여버리는 그런 상황, 꼬랑지를 윗꼬리를 달게 만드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일단 미국 어, 트럼프가 또 또라이 같은 소리를 해서 우리 시장이 상당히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중이죠. 주말 동안에도 그랬는데 지금 미국이 제시한 개발도상국 혜택을 박탈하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네 개 조건, 네 개 조건이 있어요. 자, 어떠한 음, 조건이냐? 어떠한 조건이냐? 오이시디 회원국 또는 가입 절차가 시작한 국가들은 예, 개발도상국 지위를 박탈하자. 예, 그죠? 그 다음에 현행 지 이십 국가인 거는 예, 마찬가지로 어, 잘 먹고 잘 사니까 일단 어, 박탈하자. 예, 그죠? 우리나라가 다 해당됩니다. 세계은행 분류상 고소득 국가 일 인당 지엔아이가 어, 일만 이천오십육 달러 이상, 네, 우리나라가 해당됩니다. 세계 무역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인 국가, 우리나라가 해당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제시한 음, 이 네 가지를 어, 해당되는, 한 가지라도 해당되는 국가가 총 삼십오 개 국가이고요. 어, 이 오 개 국가들이 이게 예, 진행이 돼버린다면 개발도상국 우대를 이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삼십오 개국 중에 유일하게 네 가지 기준이 모두 해당되는 국가이기 때문에 빼박이죠. 빼도 박도 못하고 당하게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어, 부분에서는 가장 크게 좀 타격을 받을 만한 건 농업 부분이라고 좀 보면 돼요. 비농산물 관세에서 평균 관세율을 육 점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로 내려야 되고, 농산물 관세를 관세율 오 년에 걸쳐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낮춰야 된다. 개도국은 십 년에 걸쳐서 삼십삼에서 사십칠 퍼센트를 인하하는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보시면 농업보조금도 어, 연간 일조 사천구백억에서 팔천백구십오억으로 감축해야 되고, 운송, 물류 보조, 보조금 즉시 철폐를 해야 되는 이제 이러한 부분들, 예, 개도국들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활용 가능했지만 지금 이러한 것들이 없어지는 부분들이 나온다면 우리나라 상당히 타격을 받겠죠. 그 중에서도 농업 부분이 가장 큰 타격을 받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그렇지 않아도 우리나라에서, 어, 농업 인구가 가장, 어, 상당히 좀 빈곤하게 빈곤하게 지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어르신들도 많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제 시장은 반등을 시도해서 나타나고 있는 중인데 그 반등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어, 우리가 캔들 공부할 때 좀 말씀을 어, 드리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있는데, 지금 어제의 음봉, 어제 음봉의 절반, 몸통 기준으로 어제 음봉의 예, 절반을 올려내지 못하면 이건 제대로 된 반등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일단 뭐 내일 또 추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우선은 이 절반을 못 넘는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반등은 그냥 잠깐 반등이고 실패다. 자, 그리고도 이제 어제 하락이 워낙 컸어요. 줄줄줄줄 빠지던 상태에서 이만큼 떨어졌는데 솔직히 오늘 이만큼 반등 안 나오겠습니까? 예? 그래서 또 티비 나오는 양반들, 뭐 전문가라고 하는 소위 그런 인간들이, 예? 거봐라 반등 나왔지 않았느냐 이 소리 하고 있어. 죽일 놈들. 자, 니들 때문에 지금 어 위에서 물타기하고 물타기하고 바닥이라고 그렇게도 얘기해가지고 다 죽었는데 어 이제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뭐 이제 올라온다. 그리고 그네들의 주장은 늘 그거죠. 많이 떨어지면 투매래. 예, 많이 떨어지면. 그렇지 않아요. 현상이 있습니다. 반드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투매 현상이 있는데 어제는 좀 나왔어요. 어, 완벽하게 나오진 않고 일부 어, 물량이 나왔다. 그래서 일단은 반등 시도 부분들로 봐야 되고 완벽한 상승으로 보기는 어렵다. 이게 만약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육백사십 요걸 뚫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주식을 좀 많이 갖고 계시고 코스닥 비중이 높으시다면 이쪽에서는 어 만약에 거기까지라도 가준다면 현금을 조금이라도 확보하는 것이 좋겠다. 일단 어제 우리가 레버리지를 살짝 샀는데 아, 오늘 매수 타이밍 좀 더 좋았으면 좋았을 것을 아쉽습니다. 오늘 어쨌든 상승도 좀 아쉽고, 자, 어, 코스피는 에, 지금 일 년 반 동안 내려오는 하락 추세 부분들에서 맞고 떨어지는 그런 구간이지요. 예, 맞고 떨어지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하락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파동 분석에서는 일 파, 이 파, 삼 파 하락인데 삼 파 중에서 하나, 예, 떨어진 거예요. 삼 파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떨어져야 되니까 하락 추세는 더욱더 맞을 것이고, 요걸 좀 더 세부적으로 봐보자라면 지금 우리가 확장형의 형태로 나왔다. 그래서 우리는 고점도 맞췄고, 자, 어저께 그죠, 저점 부분에서 반등 좀 나올 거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육백칠십 근처까지 가지 않겠냐, 육백칠십 이상 올라가기는 어렵다 라고도 분명히 어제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어쨌든 그 근처까지 왔으니 일단은 반등이 여기서 끝이냐 아니냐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끝이냐 아니냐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수렴하는 그 우리가 이제 상승 쐐기형이라 그러는데 약간의 그런 음, 부분들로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때 여기서 이제 일, 이, 삼 시작인데 이게 삼, 삼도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이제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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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에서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가 한 번 더 떨어져야 되는 관점 이로 예상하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이 사가 끝이냐 아니냐를 봐야 되는데, 예, 사가 끝이냐 아니냐 봐야 되는데, 일단 이제 사 파, 이 파와 사 파는 어, 에이비씨 반등이 나오거든요. 보통 에이비씨 플랫 조정이 나오거나 플랫, 플랫이 나오거나 에이비씨 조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A, B, 예, C, C가 지금 C가 에이비씨 이렇게 하나가 더 연장되듯이 이렇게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혹은 혹은 이게 만약에 제가 어 약간 상위의 개념으로 좀 더 큰 반등이 나온다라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A, A, B, C, B, 일, 이, 삼, 사, 오 내지는 어 이렇게 하나 찍 하나 그어지면서 C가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로 마무리가 되지 않겠냐라는 부분들이고, 어쨌건 우리는 이백칠십을 넘기기는 좀 어려울 걸로 어저께 봤어요. 근데 오늘 일단은 넘기지는 못하고 끝나는 모습입니다. 뭐 내일 이제 두고 보죠. 오늘 이제 미국 시장 사실 에프오엠씨, 그죠? 미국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고, 어, 미중, 예, 무역 분쟁 관련된 협상이 진행되냐 마냐 요런 부분들이 조금 변수가 될 것이고, 그래서 미국 시장도 어저께 이제 관망세, 망세, 망세, 관망세로, 어, 진행이 됐는데, 오늘도 어쨌든 에프오엠씨를 좀, 음, 지켜보는 관점으로 관망세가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 뭐 반등 나올 걸로 예상했지만 콜로 크게 먹기보다는, 예, 뭐 이렇게 물량을 확 하기보다는 그냥 소소한 단타 위주로 매매를 했어요. 어, 여기서 콜이라는 것은 이렇게, 예, 상승하면 가격이 올라서 수익이 나는 게 콜이고요. 풋이라는 것은 이렇게 떨어질 때, 떨어지면 가격이 올라서 수익이 나는 상품이 풋입니다. 어떤 분이 댓글에 질문을 하셨길래 혹시나 보신다면, 네. 자, 어쨌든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어, 댓글에 질문들 남겨놓으세요. 이렇게 뭐 답변도 드리고 해보죠. 자, 어쨌든 지금, 음, 시장 움직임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참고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참고들 하셔야 될 것 같고, 요게 이제 사 파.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마무리이지 않을까 우선은 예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어, A, B, C 파 부분들로 사의 조정이 이제 반등파 부분들, 이제 조정이거든요. 반등이기 때문에, 음, 주파동이 하락파동이기 때문에 조정이라 그래요. 이걸 떨어 이렇게 이렇게 눌림목 주는 것만이 조정이 아닙니다. 예. 자, 그래서 음, 오 파 하락이 한 번 더 남아 있을 수 있고, 이 오 파 하락 부분들은 이제 더 거시기하게 본다면 삼 파가 다시 <laughs> 크게 나가는, 예, 크게 나가야 되는 삼 파, 즉 이게 일 파거든요. 이제 예, 이, 이만큼이 일 파예요. 일, 일이에요. 요게 이고요. 근데 이 삼이 가면 이것보다 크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서야 삼이 하나 떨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크게 봐도. 어, 그러니까 앞으로도 에프오엠씨가 지나면서 매우 조심, 매우 조심. 팔월 달도 매우 조심하셔야 되는 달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조금이라도 반등 나오면, 예, 그쵸? 주식은 조금이라도 반등 나오면 우리는 현금 확보 부분들을 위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음, 잡아드리는 부분들, 오늘은 워낙에 또 많은 업종 종목들이 그동안 너무 큰 하락, 폭락이었죠. 사실 이런 부분들의 에, 큰 반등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아주 아쉬운 그런 아주 아쉬운 코스피도 코스닥도 그다지 아주 눈에 띄는 상승까지는 하지 못하는 약한 모습을 보여줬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조심을 하셔야 된다. 바닥을 섣불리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 선무당들 어제도 그제도 지난주에도 계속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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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렸던 인간들, 어, 집구석에서 방바닥이나 좀 긁었으면 좋겠네요. 그죠? 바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까지 떨어졌는데 오늘 하루 올라간다고 또 티비에서 온갖 소리들 해대고 있죠? 아, 이제 바닥 확인이라고 웃기고들 자빠졌어요. 네, 그죠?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어? 이 정도 이제 크게 올라갈 거면 거래량이 이만큼밖에 안 나오겠어요? 더 세게 나와야지. 그죠? 오늘 그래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좀, 어, 나름, 나름, 어, 강력하게 좀 하긴 했어요. 그래서 좀 땡기는 부분들이지만 어쨌든 조금, 어, 선무당들 이야기들 뭐 맨날 틀리는 인간들 얘기 듣지 마시고요. 여러분 스스로 공부하셔서 흐름들 잡아 나가세요. 아시겠죠? 자, 음, 내일도 성공하시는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셰프였습니다. 질문은 댓글에 남겨주셔도 됩니다.
다 같이 만세 불러 나비가 날아들 때 엄마 우리 수줍게 문을 열어줄 때 만세.